비 오는데 어떻게 오셨어?
저요?
응.
오늘은 대중교통 타고 왔어요. 버스 타고.
힘들지, 비 오니까.
<laughs> 네.
<laughs> 오늘 무슨 주제로 찍으려고 준비하고 오셨나? 또 숙제를 줄래나 나한테?
<laughs> 오늘이요?
응.
오늘 그 저희 저번에 하반기 띄운세 찍어주셨잖아요.
네.
그래서 그거 나머지 찍으려고 하는데 그거 찍기 전에 저희 뭔가 새로운 주제로 한번 제가 해보고 싶어가지고
어떤 숙제를 주려고 또 새로운 걸 또 던진대.
그래서 그거를 지금 촬영한 촬영 키고 하는 게 아니고 그냥 한번 어떤 느낌으로 나온지 먼저 한번 제가 사주를 드리고 선생님이 그거를 그냥 영점으로 <laughs> 봐주시는 건데, 아, 테스트라기보다 그냥 잠깐 어떻게 나오는지 먼저 이 영상을 담을 수 있을지 없을지를 확인하고선 해야 되니까 드려볼까요, 그러면은?
나를 테스트하는 거야? <laughs> 응.
일단은 여성분의 사주고요.
여자.
네, 음력으로 드리는 게 편하시죠, 선생님도.
음력. 응.
천구백칠십이 년
칠십이 년. 삼재네 올해. 와, 이 사람 사주가 신의 사주를 갖고 있긴 하지만 기생팔자?
기생팔자요?
음, 우리네도 솔직히 따지면 기생팔자나 마찬가지거든.
네. 네.
신령님 앞에 춤을 추고 청을 하고 노래를 하기 때문에 그렇게 비유를 하기는 하지만 이분은 그런 것도 있긴 하지만 뭐라 그래야지, 반짝반짝, 우리 애기씨가 그러는데 반짝반짝 한 데서 있던 아줌마?
음.
이모? 이래 지금.
반짝반짝하는 데에서 노,
그러니까 네온사인, 뭐 조명 이런 거랑 근접해 있는 여자?
아, 아, 네네네네.
따지면 지금 따지면 나이가 좀 찼는데 왕년에 그거를 과거사였겠지.
네.
그러면 지금은 그런 데를 있지 않겠지만, 그리고 이분 사주에도 욕심이 엄청 많아.
음, 아, 네. 욕심이,
자기가 위에 올라서야 되는, 내 말이 법이다라는 식으로 갖고 있는 사람이야. 이 사람이 남한테 욕을 안 먹으려고 꾹꾹 누르는 스타일이기도 해요.
아,
하고 싶은 말을 많이 참는 성향.
아, 네네네네.
그리고 이 사람은 아집인지 고집인지 몰라도 명예와 돈, 우리 지금 할머니는 그래.
네.
돈에 미친 여자.
돈에 미친 여자요?
음, 돈이 많아야 돼, 이 사람은. 사람이 많은 거는 둘째치고 뭐가 최고야?
아, 네.
그러면 난 돈? 난 돈?
어, 어, 음, 음.
이러는 사람. 이 사람 돈 앞에 장사 없어, 이 사람은 진짜로.
그럼 이분이 아까 말씀하신 것 중에 조금 과거에 반짝반짝하는 그런 곳에서 좀 일했던 사람이다.
음.
그러면 어, 화류계라고 봐도 될까요?
그렇지, 따지면 뭐 둘이 있으니까 대놓고 까는데, 화류계에서 남자들 주위에 남, 화류계면은 주위에 남자들이겠지.
아, 네. 남자들이요. 어,
남자한테 인기를 많이 받아야 되는 사람이야. 누가 내가 이쁘다, 누가 너 잘한다, 막 이런 걸 되게 즐겨하는 사람이었을 거야, 분명히.
아, 네. 음,
이제 오십 줄 넘었으니까 자중하고 살겠지만 지금도 이 사람은 누가 이름을 많이 불러줘, 옆에서.
음. 누가 이름을 불러준다고요, 계속?
어, 이상하게.
아,
재수가 있던 없던 욕을 먹던 안 먹던 계속 이름이 오르락 내리락.
네.
이 사람이 따지면 재작년, 재작년 후? 한 이, 삼 년 전서부터 누가 이름을 계속 불러.
네.
주위에서.
어, 네네네네네.
근데 처음에는 좋은 말로 막 했겠지.
네.
근데 후타로는 지금 욕을 먹는다 그러는데 우리 할머니는?
어, 네. 마, 맞아요. 네.
진짜?
네, 지금, 네.
엄청 욕을 먹고 구설수에 올라서 그냥 도마 위에서 난도질을 당하고 있다 그러면 되겠네.
네네네. 아,
지금 남들이 막 쫙 삼재인 것도 있지만 이 사람이 뭔가를 저질러 놓은 게 되게 많아.
네. 어, 저질러 놨다고요?
응. 똥 깔기듯이 여기저기에다가.
네.
그럼 뭐지? 이런 데를 다닌 사람이야.
여- 이런 데라고 하면은, 네.
우리네 같은 법당을 찾아서 뭔 말을 많이 하고 다녔어, 여기저기.
아, 네네네네.
근데 이게 무슨 이득 아닌 이득?
어,
자기 깐에는 이득을 받다 그러지만 아니, 더 구설수에 오르고 더 안 좋은 일이 있었을 거예요.
어. 아, 네.
믿는 거는 좋겠지. 근데 믿음 끝에 조금 안 좋은 게 들어왔다 그러셔. 잘못 들은 거지.
안 좋은 점. 올해부터 해가지고 작년까지의 운기가 좀 어떻게 풀렸었을까, 이 사람이? 계속 화류계에 있었던 사람은 아니었으니까.
그치, 그만뒀겠지.
어,
만약에 지금 나이가 있어서 결혼을 했을 거야.
결혼을 했다.
어, 결혼은 했는데 신랑이 뭐야 이게?
네.
신랑이 뭐야? 되게 뭐 이렇게 되게 위에 있다?
왜요? 위에 있는 사람이랑.
어, 되게 뭐 이게 뭐야? 정치밥을 먹는 사람이야? 신랑이? 맞아요?
네, 맞아요.
음, 근데 안 좋아.
어, 네.
정치밥이고 뭐고 이 사람 사주로 보면 지금 신랑이군 뭐 애가 있었는지 없었는지는 또
애, 애가 있었는지 없었는지요?
음, 내 눈에는 애가 있었는데 없다?
네.
없앴겠지 뭐. 뭐 편하게 얘기하면 없었겠지 뭐.
아, 아,
<laughs> 우리끼리 얘기하니까 대놓고 까는데 하여튼간 뭐 낙태 아닌 낙태도 했었을 것이고 몸에 부정도 쪘다 그래.
네네. 음,
몸에 부정이라는 건 우리 그런 쪽 분명히 있을 거예요.
음, 음.
신랑이 지금 꼭대기에 있다.
어.
꼭대기에 있어도 내려올까 말까 한대.
내려올까 말까 한다고요, 지금?
음. 뭔가에 뭐 직책을 갖고 있으면 직책을 박탈당하고 밑으로 내려오던지 퇴직?
음, 어,
그치. 높은 데 있으면 퇴직도 하겠지. 퇴직하고 집에 갇혀 있어야 되는 음, 일이 있을 것이다.
어, 어. 상, 지금 상황이다. 아,
그러면 이 여자도 똑같아. 지금 구설 쓰고 뭐고 지금 막 치고 도마 위에 막 올라왔는데 그러면 신랑이랑 같이 뭘 하는 거네 따지면.
음? 네.
그러면 둘 다 같이 집에 갇혀 있어야 돼. 어두운 곳에 이렇게 갇혀 있는 모습을 보이면 모든 게 위에 있던 게 밑으로 나락으로 떨어지면서 지금 될 노릇이 안 된다.
어, 음, 음, 음,
이놈아 정신 차리지 그러셔. 진짜 그러네 우리 할머니.
음, 이분이 지금 앞으로의 용기는 좀 어떻게 될지 보일까요, 선생님?
앞으로? 앞으로도 이 사람은 어디에 돌아다니지 못해.
네.
남들 손가락질 받는다 그러는데.
어,
뭐야 이게? 돈은 수중에 있다 그래.
네.
이 친정 쪽에서도 이 여자의 엄마 쪽에서도 말이 많고 돈을 되게 밝혀. 이 집 자체가 돈을 다 밝혀.
어,
걔 도, 나중에 뭐 위에 있다가 내려와도 분명히 돈 때문에 본인은 괜찮아 라고 생각을 하고 살아야 돼, 이 사람은 그냥.
네. 약간 정신승리하면서, 아,
그치. 본인만의 자아도취 빠져가지고 꼭대기 올라갔다 내려왔으니까 괜찮아.
어, 아, 아,
돈만 있으면 돼. 이거야 이 사람은. 그래 지금. 근데 되게 안 좋은 건 안 좋아 지금.
어, 음, 그럼 이 사람한테 최근에 조금 뭐 변화라던가 좋은 변화 같은 게 생겼다면은 그거는 어떤 것 때문에, 네.
바닥을 쳐야 돼 무조건. 좋은 변화? 이 사람이 좋은 변화? 돈 들어가는 변화밖에 더 있을까?
아, 그런가요?
응.
어,
누구를 꼬드기든 뭘 하던 분명히 금전운은 우르르 들어왔대.
어,
근데 이 금전운이 반은 뺏길 거야 분명히.
어, 네. 반은 뺏긴다고요?
응. 들어왔던 걸 그러니까 따지면 열심히 일하고 뭐 남한테 꼬줬돈을 이렇게 받거나 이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상술 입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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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돈을 받아 들어왔어.
어, 네. 네네네네. 어, 네, 네.
그거 뱉어. 그럼 뱉어줘야지.
어, 아, 결국엔 뱉게 되는 거예요?
어떡할 거야. 법적인 문제도 상, 생겨. 이 사람 가질 수가 있는데 뭘.
아, 어, 그럼,
잘못하면은 법원에도 왔다 갔다 해야 되는 사주인데 뭐. 지금 상황은 너무 안 좋다고 봐.
아, 그럼 이 사람이 조금 자신의 뭐 입으로나 그런 걸로 벌어, 벌어들였던 돈들도, 아,
아니 다 갖다 줘야지. 못되게 받은 돈이 많다 그러는데 지금.
못되게 받은 돈이 많아가지고, 그죠?
그럼
이것도 어찌 보면 정당하게 번 돈이 아니고, 그런 게 있으면 자연스럽게 업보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럼 무, 무식한 말로 생각을 해봐. 지금 사기쳐서 돈을 벌었으면 걸릴 거 아니야 법적으로.
네,
그럼 뱉어야지. 갚아야 될 거 아니야. 뭐 막말로 위에 있다 그러면은 뭐 공무원이 됐던 뭘 하고 있을 거란 말이야.
네, 네, 네.
그러면은 나라 돈이라도 먹었으면 뱉어줘야지. 나라 돈을 왜 지가 혼자 다 처먹으려고 그래. 그건 안 되는 거지.
아,
그잖아.
네네네네.
뱉을 건 뱉어야지. 간체수에 엮여가지고 큰 코 다치고 코가 납작해질 거다.
음, 음. 큰 코 다친다.
그래 지금. 우리 애기씨도 별로야. 이 엄마야는 조금 못됐다.
어, 좀 못됐어요.
어, 자기만 알아.
네. 어, 이씨 그러면은 이분,
남들한테 베푸는 거 한 개도 없네 이래 지금.
음, 이거 이분 그러면은 좀 그런 게 몇 월 달쯤에 보일까요, 선생님? 몇 월 달이라던가 뭐 보이는 시기 그런 게 보일 수 있을까요?
이게 오, 모르겠어. 내가 지금 이 여, 여자라며 이 여자분을 봤을 땐 올해 겨울서부터는 완전 밑바닥으로 내려가고 내년에는 갇혀 있어라 그러는 거야.
네네네. 네네. 네. 아, 지금 이 상황이 계속 유지가 되면은 결국에는 업,
음, 내년에는 그냥 조용히 갇혀 있어라 그래.
업보청산한다 이렇게.
다 나, 내줄 거 내주고 내가 처먹었던 거 다 뱉어서 주고 너 그냥 자중하고 조용히 살아.
어.
여태까지 쓸 만큼 썼잖아. 이렇게 나와.
단호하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 이분 사주, 이, 이, 여, 이 여자 누구야 이거. 별로다 좀 사주에는.
어.
신랑이랑 둘이 꿍짝꿍짝 그 옆에 누가 있는지 꿍짝꿍짝해 막 한 신랑 여자 또 남자 여자 막 이래 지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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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거기에서 수석수석 거려가지고 뭔가를 농간했다 그러셔.
음.
근데 모르겠네. 누구야 이거 되게 궁금하네.
그러게요. 이분 그러면은 주변에서 이분을 바라보는 시선은 어떻게 보일까요, 좀?
그냥 내가 이렇게 봤을 때도 뭐 누, 누군지 정확하지는 않지만은 별로 재수 없어.
네. 어.
지만 알아. 과거도 모르는 주제에 지금 너가 돈 좀 있다고?
네. 어.
어, 재수 없어. 이, 이거, 이거 다 그럴걸 주위에서.
어. 어.
솔직히 어느 누구 어느 선생님들한테 이 사주 던지면 재수 없어.
음. 음, 음.
지만 알아.
어.
싸가지 없네. 이런 그냥 멘트들이 발이 나올 것 같아. 별로야.
어.
그러니까 자중하고 살으라 그래. 누군지 몰라도 알, 연락처 알면은 저기 전화해가지고 <laughs> 조심해 그래야지.
음. 아, <laughs> 네.
누가 그러더라 무당이 그러면서 얘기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다.
아, 네.
이 사람은.
아. 되게 무섭네요. 이 사람이 되게 욕심도 많고 그러면은 욕심도 많고 돈도 좋아하다 보니까 그거를 조금 자신을 위해서만 쓰는. 네.
따지면 이 여자 사주랑 신랑이 사주를 모르겠지만 꿍짝꿍짝하면 어떻게 보면 나라라도 팔아먹을 정도로 입담이 장난이 아니야.
네.
별로야 별로. 안 좋아 안 좋아.
아.
이런 사람 이런 사주를 던져 왜 나한테.
<laughs> 저도 이렇게까지 나올 줄은 몰랐어요.
아니 뭐 테스트 오리지널로 하네. <laughs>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러면은
이, 이 주제를 뭐 또 찍는다고?
이 주제, 이 주제를 또 찍어도 될까요? 이대 그대로 나오면은
이, 이, 이런 주제를 아, 야 이거는 좀 그렇지 않을까? 내가 지금 막말을 한 것 같아서.
아, 그런, 그런가요, 선생님? 그러면은 이거는 어, 일단은 네네.
내가 사주풀이를 한 게 아니라 우리 할머니하고 애기씨들이 말씀해 주신 거라 이게 빗나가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해.
네. 음, 음,
나는 내 어르신들을 백 퍼센트 믿는 제자이기 때문에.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러면은 잠깐 쉬었다가 이따가 네, 다시 얘기를 하고선 그러고선 찍는 걸로 할게요.
예?